똥건이의 장난감 친구들 똥건입니다.
한거리야.
오늘은 민건이가 어, 저 동생 민건이가 이상 재주를 제가 할 때까지 보여줄 건데요. 자, 민건아 하고 있어. 나 만들 때까지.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우. 저 이만큼 만들었고요. 나와봐, 나와봐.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아이씨. 저도 만들어 볼게요. 이거 봐요, 이거.
자, 만들러 가자.
이거 멋지죠? 네, 멋져요.
맛이 없어요.
아이씨. 아, 이어, 이어, 이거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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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어, 죄송합니다. 아, 아, 후, 후, 이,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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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도, 아, 후.
형아, 너 지금 얼마큼 만든 거야? 형아.
잠깐만. 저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어, 잠깐만요. 어, 얼굴 좀 이렇게 보여줄게요. 음, 어때요? 이만큼. 이만큼. 다리만 만들면 끝이에요, 이거는. 저 한 개 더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는 설명을 해주다가, 어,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텔레프, 거무.
김민건!
알았어, 형아. 로봇 보여줄게. 자, 이거 봐봐.
저한테 보여. 저기 안, 사람들한테 보여.
딩, 연기해볼게요. 지, 치, 치, 치. 칼이 멋지지 않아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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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띵.
빠바바바바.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저 이거 다 만든 거예요. 자, 또 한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이거라고 했죠? 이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형아 왕관이에요. 아, 고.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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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저. 멋지죠?
잠깐만요. 봐봐요. 한쪽에는 총이랑 붙어있어요. 총이랑 이거, 이거 할퀴는 게 붙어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다리만 만들면 돼요. 다리만 만들면 돼요. 요, 요, 요. 하이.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벌써 하면 어떡해.
네. 칭칭칭.
제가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봐봐요. 멋지지 않나요? 어, 그건, 어, 사람들 마음인데. 자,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한 개는 이거, 한 개는 이거. 자, 민건아, 너도 설명해줘봐. 너 거 보여줘.
내 거는
이겁니다. 민건이 거, 이거. 민건이가 만든 거. 저 옆에 이 옷이 민건이입니다. 자, 우리 동생 이거 갖고 있어. 자, 검단 배틀 지금 여기서 해볼 건데요. 자, 이, 전 이 검단으로 싸워보겠습니다.
전 이겁니다.
안 나올 때도 있을 겁니다. 부셔진 사람이 아웃이라고 됩니다.
꺼! 저가 한 번 졌습니다. 그 대신 한 명이 되지 않아요, 저한테는. 얘가 얘로 싸워보겠습니다.
오예. 형아, 내가 이거 찍어.
아니,
핑.
어, 죽었어. 저가 졌습니다. 하. 잠깐만요. 또 만들어보겠습니다.
얘 팔이 아직 살아있는.
아직, 아직 아니에요. 만, 망가진 거. 음. 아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똑바로 했잖아.
야, 너 지금 나한테 까불니?
아니요.
인추. 잠깐만요. 이거는 여기, 여기 부품인데. 알아서 잘 껴보겠습니다. 야하. 어우, 다시 빼졌네. 아하.
아니, 가다요.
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너, 그래? 잘 가.
아니, 안 가. 뻥친 거지. 아이고.
봐봐요. 제가 이 두 개를 다시 만드는데, 어, 저가 줘서 좀 그렇습니다. 자, 음, 뭐를 끼면 좋을까요? 지금 밖에 비 옵니다. 있어요. 봐봐요. 비 오죠? 잠깐만요. 야, 비 오는 것이죠. 비에 눈으로 안 보이겠지만, 저기 봐봐요.
밑에
저기.
빨리 와. 형아, 이거 보여줘야지. 이걸로 그걸 만든 거예요. 이걸로 형아가 만든 거랑 내 걸 만든 거예요.
에. 자, 제가 이거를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어, 좀 아쉽죠? 제가 져서. 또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안녕, 안녕히 가세요. 조, 재밌었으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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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빠빠이!
잘 찍어줬어?
투후.